트위치에 지금 리셉이라고, 예, 자기가 트위치에서 얼마나 활동을 열심히 했나라는 그런 기능이 컨텐츠가 생겼더라고요. 시청자분들이 이제 하면서 인증을 해주시는데 한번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시리어야 시청시간 일 년 동안 배돈을 천팔백오십 시간 보셨네요. 그러면 제가 뭐 휴방일 빼고 한 삼백 일 방송했다 쳤을 때 일팔사팔 나오기 어, 삼백. 하루 여섯 시간 거의 맨날 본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근데 이게 상위 구 퍼센트야? 아, 채팅만. 채팅을 별로 안 쳤구나. 천구십. 아, 채팅은 존나 쳤네. <laughs> 누구야? 도미튀김. 방송은 앞사람보다 덜 봤지만, 예, 채팅 존나 쳤다. 야, 이백구십 일 봤어? 방송? 야, 나, 나 일 년 동안, 나 지금 올해 방송 며칠 했는지 혹시 알 수 있는 곳 있나요? 나 며칠 방송했는지 보고 싶다. 야, 이천 시간. 메시지 삼만 개요? 랭킹을 좀 매겨야겠다. 매겼다. 마주겐. 마주겐. 이천, 이천, 이일, 이일, 이팔. 포인트 도박왕도 찾아야겠다. 포인트 존나 많이 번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천팔백. 와, 천구백만? 도박 존나 했네. 요망, 요망 이 사람 누구지? 요망, 요망. 배돈충, 배돈충 천삼백에 메시지 사만. 방송은 어, 적, 제일 적게 봤지만 이 세 명 중에 채팅은 압도적인 일 위. 포인트 좆도 못담.
어제까지 배돈 총 방송시간 이천사백십일 시간.
아, 제가 이천사백 시간 했나요? 어, 배돈 방송 시간. 배돈 방송 총 이천사백사십 시간. 아, 방송 많이 했네. 천오백, 어, 사만? 누구야? 야, 김종찬, 너 누구야? 얘 아이디 뭐야? 채팅 사만 개면 내 힘든데 이 정도면? 누구죠? 김종찬 누구야? 어. 어. <laughs> 사만 개면 존나 많이 치는데? 어, 어. 다음 자우링 칠만 개! 자우링. 각, 각 분야 일 위에게는 빅맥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누군가. 뭐고? 아, 다시 보기만 존나 봤어? <laughs> 아, 퇴근하고, 예, 다시 보기 보는 살 낙으로 사시는 분. 오케이, 이런, 아니, 이런 분들 때문에 다시 보기 만들어야 돼요. 제가 유튜브 솔직히 수익 안 나는데 다시 보기 하는 이유가, 아니, 이런 분들 때문이에요. 근데 진짜로. 예.
천팔백에 이만. 와, 삼천만이요? 포인트 삼천만. 자, 포인트 일 등 나왔습니다. 옥수수 수염차, 옥수수 콧수염차. 도박왕, 이분 도박왕입니다. 나는 애기네. 육백, 팔백. 아, 귀엽다. 두 달 되셨네. 아, 귀엽네요. 이분은 브리테너 천에 구천 칠십만. 오케이, 요 정도 평타 브리테너. 어. 캐럭셜 천칠백, 만이천백사십. 얘도 뭐 구독은 오십팔 개월 오래 했지만, 예, 조용히 약간 평, 그냥 평하타.
다른 건 평범해도 구독으로 비빈다.
활동률 평하타. 그렇지. 어, 구독, 구독은 개오지는데, 예, 활동률 평하타. 이천, 야, 방송은 존나 봤네 이 사람. 방송은 존나 봤고 채팅은 하타, 포인트 하타. 부여북님. 자, 다음 엘알엘알 사천만이요? 누구야? 이 사람 아이디 공 아이디 자수하세요. 누굽니까? 이 사람 뭐 포인트만 하러 왔나? L I L I I L I L L I L I L I L I L. 자, 이분 저 본인 아이디 커밍아웃 안 하실 거면 그냥 빅맥 안 줍니다. 알아서 하소. 예, 뭐 알아서 하세요. 예. 뭐 익명으로 활동해도 상관없어요. 예. 부여북 시청시간 일 등 아니냐고? 부여북 이천오백? 어, 그러네? 아, 안 적었네. 아, 부여북님 시청시간 부여북 이오육사. 존나 봤네. 아니, 이게 근데 말이 안 되는데요? 배돈 방송 총 시간이 이천사백사십인데 이 새끼 설마 다시 보기 존나 반복하면서 봤나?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요? 생방, 생방 다 챙겨보고 남는 시간 다시 보기까지 봐야 되는데 이거? 와, 이거 인생이 배돈 아닌가? 와, 여기 부여북님 계신가요? 네, 부여북님 소감 좀. 친구가 없어서 다시 보기 있잖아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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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여북님 고맙습니다.
뭔 소리세요.
아유,
이 정도면 니 친구는 배돈이다.
시청왕 부여북 <laughs> 시청왕 코식코식 천육백.
이제 종찬아라고 부르자.
<laughs> 야, 나가라. 자오링 나가라. 자오링 나가라. 코식코식 코식코식 십이만 팔천 개. 와, 야, 이거 하루에 몇 개씩 치냐 이거? 야, 야, 잠깐만, 방송을 자 봅시다.
형님 채팅왕은 빅맥보다 키보드 보내주십시오.
잠깐만, 제가 계산해볼게요. 방송을 이천오백 시간 했다 했죠? 그러니까 보자. 일이팔팔칠오 나누기 이천오백 시간. 시간당 오십 개 쳐야 됩니다. 예. 시간당 오십 개. 방송 <laughs> 배돈 방송 시간당 오십 개 시작. <laughs> 아, 시청 시간, 아, 그러네. 방송 천육백이십사 시간 봤네. 그러면 보자.
부검 들어가자.
일이팔팔칠오 나누기 천육백이십사. 시간당 <laughs> 칠십구 개씩 쳤습니다. 이분. 야, 야, 시, 본인 활동 시간당, 예, 팔십 개. 시간당 팔십 개. 야, 채팅님 좆대네. 야. 오케이. 와. 이천 시간, 이천 시간부터 약간 진짜 좀 배빡이 들어옵니다. 예. 채팅창, 채팅 육천 개. 이모티콘 개 많이 쓰네요. 이백 시간 칠천. 아, 뉴비네요. 근데 포인트 천이백 빨아가는 건 조금 시간 대비 많이 빨아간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구월 사일 트위치 첫 방송인 것 같은데 오늘까지 천육백십사 일 방송하셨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사일. 그러면 제가 방송을 이천사백 시간 했네요. 이백구십구 일 방송한 건가요? 그쵸? 이거죠. 가운데 이때 아마 신혼여행일걸? 맞지? 맞네. 신혼여행 때 텅 비었고 나머지 방송 거의, 거의 일정하게 했네. 삼월 이때 왜 쉬었지? 삼월 십육, 십칠, 십육, 십칠 쉬운, 아니다, 십칠, 십팔 이틀 쉬운 게 이렇게 되는구나. 하여튼 뭐 열심히 했네. 이천이십 년도 알차게 열심히 했다. 레큐 오백 시간에 칠백 개 구십만? 뉴비네. 이 방송은 저랑 안지는 오래됐는데 현실 일 때문에 바빠서 그런지 좀 약간 뉴비네요.
대하.
구독량으로 봐줘? 그러니까 구독, 구독 사십오 개월. 아. 오케이. 랩팩, 랩팩 봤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이천, 이천이십이 년 배돈의 왕, 시청자 왕. 자, 시청왕 부여북 방송 이천사백사십 시간 했는데 이천오백육십 시간을 본 부여북님.
편집자들 부검은 안 들어가십니까?
예, 다시 보기까지 그냥 생방 다 챙겨보고 다시 보기까지 본 우리 부여북님 감사합니다. 자, 채팅왕 코식코식 시간당 채팅 팔십 개씩, 예, 매번 친 우리 채팅왕 코식코식 십이만 팔천팔백칠십오 개 채팅을 쳐주신 일 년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코식코식님. <laughs> 아, 나 푸른 잠만보님 고맙습니다.
나이스 브라보 육 개월.
자, 그 다음에 뭐 엘알, 엘알 어쩌고 저쩌고 이분은 아이디 모르겠어요. 하여튼 도박해서 사천칠백이십만 포인트를 빨아가신 분입니다. 이분 정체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예, 다들 여보자 전체 기간 글 작성자 이분이거든요. 방송, 방송도 많이 봤어. 방송도 많이 봤어요. 이천 개야. 예. 이천 시간이야.
남탕 수건 회수율급 시청시간 디귿디귿.
아, 슬픈님이라고요? 슬픈님, 슬픈님 감사드립니다. 이분들은 저한테 카톡으로 아이디 인증 보내주세요. 아까 빅맥이라 했는데 치킨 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올 한 해 동안 제 방송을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예, 제가 치킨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혹시 이천이십삼 년에도 뭐 약간 특이한 기록 세우시면 제가 치킨 드릴게요. 예를 들면 방송 시간 이천 시간 넘는데 채팅 영 개라든지, 어, 아니면 뭐 포인트가 방송은 이천 번 했, 이천 시간 했는데 포인트가 영 포인트라든지, 예, 그냥 약간 개 컨셉 중이 있다면, 어, 그때 <laughs> 그러면 <laughs> 제가 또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있다면. 예. 아, 맞다. 중요한 건 내 걸 안 봤네. 내 거도 한번 봅시다. 나는 지금 천삼백 시간을 봤다는 거죠. 일 년 동안 트위치에서. 야, 씨발. 야, 일 년 동안 트위치 방송 삼백이십육 일 본 거면 포인트 백십만, 채팅 오천육백 개, 즐겨 찾는 스트리머 이진호 <laughs> 삼백 시간. 근데 이천이십이 년은 이럴 수밖에 없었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아키에이지 했잖아요. 아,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아키, 검사, 롤 이렇게 제일 많이 했나 보네. 스트리머
채팅 개수는 적어도 저게 다 악질 채팅이라는 게 소름 포인트.
이건 뭐죠? 생방송 삼백육십일 회 진행했다고요? 아, 이게 하루에 방송 두 번 키는 것도 허용되나 보다. 그죠? 신규 구독자 천오백구십 명. 와,
맨날 검사 아키 욕하더니 누구보다 검사 아키에 진심인 배돈. 지리네.
포인트 이십억.
커뮤니티에서 스트리머님의 채널 정기구독권을 천이백 개를 선물하여 사랑을 전하도록 도와줬어요. 크, 이게 그 행사 상품입니다도 그렇고 옛날에 막 누가 막 오십 개씩 존나 뿌렸잖아요. 배사장이었나? 네, 개 많이 뿌렸잖아요. 시청한 시간 일수, 총 정기 구독자 수 이천육백사십, 팔로워 육만, 채팅 오백육십육만. 재밌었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이거 어? 건구몬이 오 구백만. 잠깐만, 메시지 십오만 개요? 구라 아니야 이거? 이거 그러면 잠깐만, 이관왕 아니야 이거? 자, 그래도 위에는 그대로 드리고 공구몬 검 이건 이관왕 공구몬 공구몬. 자, 우리 공구몬 포인트 일 위, 채팅 일 위. 아까 새벽에 채팅 매크로 때문이라고? 새벽에 채팅 매크로 돌렸어 이 새끼? 별로 매크로 돌린 것 같진 않은데. 어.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십오, 십오만 개가 되지? 아니 별로 많이 안 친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오이.
근데 저 정도면 예의상 밴 해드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인생이 배돈인데.
아, 요즘, 요즘은 살짝 바쁜가 봐. 우리 건구몬 그래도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함께 열심히 해줬죠. 예. 건구몬 십오. 저, 야, 저 정도면 시간당 몇 개 친 거지? 천오백, 아니, 십오만 육천이백사십칠 개 나누기 이천삼백팔십칠 시간. 어? 야, 채팅은 코식코식보다는 부족하다. 근데, 예, 많이 보고 많이 쳤어요. 아니, 코식코식은 시간당 팔십 개 쳤거든요. 예. 아, 이거는 혼자 따로 더 줘야지. 건구몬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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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선택권. 치킨 선택해서 주겠습니다. 원하는 치킨.
역시 배돈의 손편지는 아무나 받는 게 아니구나.
<laughs> 아, 맞다, 손편지.